안녕하세요. 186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186번 문제는 가와 보기의 기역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가는 김광섭의 저녁에이고, 그리고 보기의 기역은 점묘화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입니다. 그럼 보기 먼저 살펴볼까요? 보기는 화가 김환기가 점묘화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를 창작한 배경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는 이 그림을 오랜 친구였던 김광섭의 시를 읽고 그렸는데 이 시가 바로 저녁에겠죠. 이제 가를 볼게요. 가의 주제는 무엇이었죠? 네, 만남과 헤어짐, 관계를 통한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을 주제로 하고 있었죠. 우리 이런 내용을 염두에 두고 선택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택지 1번. 가와 기역 모두 인간 사이의 유대감과 존재의 의미를 성찰하였다라고 하네요. 우리 가의 나와 별의 관계를 인간 사이의 관계로 생각해보면 이는 모든 존재가 만나고 헤어진다는 의미를 성찰하고 있고 그 인연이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유대감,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기역의 점묘화도 마찬가지로 고독함을 느끼던 화가가 그립고 다정한 얼굴들을 표현해서 인간 사이의 유대감과 존재의 의미를 표현했다고 했었죠. 따라서 1번 선택지는 적절한 내용의 선택지입니다. 다음으로 선택지 2번 보겠습니다. 가와 기역은 유사한 주제의식을 각각 글과 그림으로 표현하였다 라고 하네요. 앞서 가와 기역은 모두 인간관계와 또 인간의 존재에 관해 성찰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했었죠. 그렇다면 가와 기역 모두 유사한 주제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또 가는 시이고 기역은 점묘화이므로 각각 글과 그림으로 표현했다라는 설명 역시 적절합니다. 2번 선택지, 적절한 내용의 선택지네요. 다음으로 선택지 3번 보겠습니다. 가는 작품의 시간적 배경을 염두에 두고 제목을 지었고, 기역은 인간관계에 대한 작가의 소망을 담아 제목을 지었다 라고 했습니다. 가의 제목은 저녁에였죠. 이를 통해 이 시의 시간적인 배경이 드러나고 있네요. 기역의 제목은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예요. 가의 마지막 연, 마지막 두 행을 제목으로 하고 있죠. 가의 3년에는 누군가와 진정한 관계를 맺고 그 관계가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나타나 있어요.
특히 마지막 두 행에 이러한 정서가 집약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역의 화가 역시 자신의 외로움을 이겨내기 위해 주위의 그리운 얼굴들을 떠올리며 이를 그렸으므로 인간 사이의 관계가 지속되기를 바라는 내용의 식구를 그림의 제목으로 삼았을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3번 선택지, 적절한 내용의 선택지입니다. 다음으로 선택지 4번 보겠습니다. 기역과 달리 가는 인간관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창작의 모티프가 되었다 라고 했네요. 우리가 가의 3년을 봤을 때 시적 화자는 정다운 관계를 맺은 별과 헤어진 뒤에도 다시 만나고 싶다는 소망을 드러냈었죠. 나와 별의 관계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로 생각해 본다면 이러한 마음은 인간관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에서 나온 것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따라서 이러한 인식이 창작의 모티프가 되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4번 선택지 적절하지 않은 선택지네요. 우리 이 문제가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였으므로 정답은 4번입니다. 정답은 확인했지만 나머지 선택지인 5번 선택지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와 달리 기역은 구체적인 작품으로부터 영감을 받아 창작되었다 라고 하네요. 우리가 앞서 계속해서 확인했듯 기역은 시를 읽고 영감을 받아서 그린 점묘화였어요. 따라서 기역이 구체적인 작품으로부터 영감을 받아 창작되었다라고 설명하는 5번 선택지의 내용, 적절한 내용입니다. 186번 문제의 정답은 4번이네요.